지역의 비전을 발굴하고 대안과 해법을 모색하기 위한 경북포럼 지역 비전 프로젝트 이 문제 이렇게 두 번째 토론회가 십 일 경주에서 열렸습니다.
토론을 하는 자리입니다. 이 행사는 지난 오월 이십칠일 분야에서 연구 성과를 인정받은 탁월하신 분입니다.
경북포럼 경주지역위원회가 주관한 이번 토론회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관광산업 현장의
경주시의 지난해 관광정책 그 주요 성과로
글로벌 관광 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정말 초석이 되는 경주가 관광 도시로 계속 잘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목소리를 전달하고 대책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주제 발표에 나선 김남현 동국대 경주캠퍼스 교수는 뉴노멀 시대 경주 관광의 미래란 주제로 코로나 위기를 경주 관광을 재편하는 기회로 만들어야 한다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어, 관광객들이 많이 올 수 있고 관광을 좀 잘 할 수 있는 첫 번째는 어, 관광 전문 조직을 어, 구성을 하는 것. 두 번째는 어, 그런 다양한 관광 스타트업이나 관광 비즈니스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것. 두 가지가 그 글로벌 관광 도시로 성장을 하는데 어, 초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이어진 패널 토론에서 좌장을 맡은 정학수 경주지역위원장은 역사의 거리, 문화의 거리, 미래의 거리를 조성해 볼거리, 먹거리, 체험의 장을 만들어가는 도시재생의 프라임을 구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 이 자료 혹시 뛰어들어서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다면 한 말씀은 드리는 회사의 슬로건이 그래 가져간 쪽으로는 아주 그, 그 뭐 어떤 그
천만 원짜리 사업인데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게 에, 지방자치단체에서 자, 작업을 해서 승인했는데 뭐 일정으로.
패널 토론자로 참석한 윤병록 경주시 관광컨벤션 과장은 코로나로 잃어버린 관광객 유치를 위해 다양한 관광 정책을 마련하고 역점 사업으로 추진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여행을 해요. 한 여행사에서 하루 먹고 이틀 가야 되고 이틀 먹고 사흘 가야 되는 그 장애인분들의 유모차를 하신 분, 유모차 끌고 나오는 이런 에, 제가 또 평소에 관심 가지고.
또 박규룡 경북장애인 자립생활센터장은 포스트 코로나를 맞아 관광 약자를 위한 다양하고 효과적인 정책들을 만들어 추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주시청 공무원들이 실력을 너무 많이 챙겨줘요.
자유토론회에서 경북포럼 위원들은 경주의 관광 트렌드가 변해야 하며 이를 위해 시민 모두가 기존의
정말 뭐 또 커서 차가 안 보는
어, 중앙일보입니다.
관광 문화에서 벗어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관광산업을 이끌어야
어, 크게 보면
역사문화도시와 최근에 이제 대사학교 쪽 경주, 경주 시민도 즐길 수 있고 관광객도 즐길 수 있고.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경북일보 이정목입니다.